에펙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입니다. 오늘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예고편에 나온 텍스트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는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comp부터 만들어 줄게요. 프로젝트 패널 빈 공간 우클릭, New Composition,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사이즈로 골라주고 duration은 삼십 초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준비한 원본 영상을 넣어줄 건데 이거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플레이해보면 세 번 튀기면서 글자가 나오고 전체적으로 빛이 지나가죠. 이걸 한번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컬러부터 따줄게요. Solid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brush tool을 사용해 볼게요. 원본 영상은 잠시 눈을 꺼주고 흰색 solid를 더블 클릭해보면 이렇게 빨간 띠가 생기면서 안쪽으로 들어와집니다. 여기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컬러를 입혀줄게요. 브러쉬랑 페인트 탭이 필요한데 안 보이면 윈도우 메뉴에서 꺼낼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잠시 원래 comp로 가지고 영상 눈을 켜서 컬러를 가져와 볼게요. 여기 스포이드를 눌러주고 필요한 컬러를 pick해줍니다. Solid 위에 칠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세 컬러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이제 solid에 막 칠해줄게요. 하늘색을 칠해주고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아까 칠해놓은 색으로 바꿔서 랜덤하게 계속 칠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컬러도 해주고 흰색도 덧칠해서 완성시켜 주겠습니다. 이제 원래 comp로 돌아와서 예고편 영상은 지워줄게요. 이 solid도 눈 잠시 꺼주고 이제 텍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케이팝이라고 적어주고 글자를 키워줍니다. 아, 우리는 케데헌이라 했었죠. 그리고 이걸 하나 복제해서 아래로 내려주고 타이틀 효과라고 적어줄게요. 사이즈는 줄여주고 잘 배치해 주겠습니다. 이대로 써도 좋고 글자를 수정해서 디자인하고 싶다면 여기 layer 메뉴에서 Create Mask from Text를 골라주세요. 그리고 path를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다듬어 줄 수 있습니다. 도형을 넣거나 원하는 방향대로 수정해줍니다. 마스크 형태로 나올 때 원본은 눈이 꺼져서 남아있는데 이건 그냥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들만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C로 pre-compose 해줄게요. 그러면 텍스트 두 개가 하나의 comp가 됐는데요. 여기에 아까 그 solid를 track matte 해주겠습니다. 구버전인 분들은 solid를 텍스트 아래에 놓고 alpha matte 해주면 됩니다. 텍스트 comp는 눈을 끄고 solid는 눈을 켜면 텍스트 부분에만 컬러가 들어가는데요. 어, blur 효과를 안 넣었네요. 잠시 track matte를 풀어주고 solid에 Fast Box Blur 효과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blur 효과를 살짝 올려주고 다시 track matte 해주면 원본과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어집니다. 어, 근데 너무 blue 컬러가 많고 보라는 약하네요. Solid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주고 blur는 잠시 끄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보라 컬러를 좀 더 추가해 줄게요. Blur 효과가 중간에 낑겨 있는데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다시 효과를 활성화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텍스트에 모션을 줄게요. 여기서 세 번 컷을 나눠줄게요. 우선 십 프레임에서 layer를 끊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layer를 정렬해 줄게요. 마찬가지로 십 프레임 뒤에서 한 번 더 끊어줍니다. 첫 번째 글자는 위에 세 글자만 있으면 됐었죠. layer를 하나 지워주고 위치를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타이틀 효과 중에 타이틀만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제 스케일에 모션을 줄 건데 그 전에 parents를 연결해서 컨트롤하기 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layer 순서가 화면에 보이는 거랑 반대로 되어 있으니 인식하기 쉽도록 순서 좀 바꿔 놓을게요. 그리고 큰 글자에 parents 걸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둘 다 걸어주고 큰 글자의 스케일을 조절해서 모션을 줄 건데요. 앵커 포인트가 화면 중앙에 오도록 Y 눌러서 움직여줍니다. 지금은 잘 와 있네요. S 눌러서 스케일 열어주고 스케일을 살짝 줄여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keyframe 찍어주고 이 프레임 뒤에서 더 줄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살짝 줄어들게 됩니다. 마지막 글자도 동일하게 작업해 줄게요. 여기도 줄어들긴 하는데 더 큰 상태에서 마무리되도록 해줍니다. 백오에서 구십오로 줄어들도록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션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 빛이 지나가는 효과를 넣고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씨씨 Light Sweep 효과를 넣어줄게요. 여기 solid에 넣어줘야 합니다. 빛 각도가 원본이랑 다르죠? 여기를 돌려서 원하는 각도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width를 늘려서 빛의 범위를 조절해 줄게요. Shape는 좀 딱딱한 느낌의 linear로 바꾸고 포인트를 잡고 이동시키며 확인해 줍니다. 미세 수정을 해주고 포인트를 왼쪽 위에 배치시킵니다. 그리고 센터에 keyframe을 찍어줄게요. U 눌러보면 방금 찍은 keyframe 보이죠? 뒤쪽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끌고 와주면 빛이 지나가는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간단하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예고 텍스트를 따로 만들어 봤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손보면 스케일이나 컬러 deco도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만들 수 있도록 구성해 봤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만들어 보세요. Adobe 구독하시는 분들은 본문에 있는 링크 참고해 주시고 다음번에는 더 유용한 tutorial로 돌아오겠습니다.